제 부캐 미국은 전부 다 정리했고 저자본 a 이시밀란을 맞췄습니다 a 이시밀란 팀컬러는 데인 수비와 태클 그리고 말디니 바레시는 데인 수비와 태클이 또 올라가고 카카랑 셰우체코를 같이 쓰면 가속력과 반응속도가 올라갑니다 원톱에 반바스텐 쓸까 셰우체코 쓸까 고민하다가 그냥 셰우체코를 구매했습니다 근데 가격이 반토막에 반토막이 났어요 70조에 구매를 했는데 지금 가격이 14조가 돼버린 셰우체코고 블리트는 50조 60조 정도면 구매가 가능하죠 둘다 양발에다가 스피드 괜찮게 나오고 중거리 플레이 될 거고 커브도 나와서 감아차기될 거고 헤더 플레이까지 기대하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특성은 둘다 아크로바티 그리고 윙어에도 누구 쓸까 고민하다가 그냥 미패 챙겨지는 카카랑 모드리치 사용했습니다 모드리치는 생각보다 스피드가 안 나오더라고요 카카는 아이콘 금카만 써도 속가가 150이 찍히고 둘다 중거리 플레이 됩니다 짧은 패스 커브 잘 나오는데 크로스가 140안 찍힌다는 거 그래도 130 중반대에는 크로스 올려도 되죠 둘다 헤더 안 나올 거고 몸싸움 한번 버텨주는 건 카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두명다 스피드 스터 카카 10조 모드리치 24조 전체적으로 부담 가치가 박살이 났습니다 블란치는 가투 소랑 레이카르트 갓투소 자리에 다른 선수를 쓸까 생각하다가 그냥 짝발 3 갓투소를 선택했습니다 둘다 스피드 140은 안 넘어도 130 후반대는 치킨다는거둘다 중거리는 되는데 커브를 보시면 은 커브가 그렇게 좋지는 않죠 두명다 근데 수비력은 둘다 수비를 잘한다 갓투소 커맨더 레이카르트는 와일드 테클러 갓투소 9조 레이카르트 51조 센터백은 말딘이랑 바레시 둘다 스피드 잘 나오고 수비 능력치는 둘다 나오기는 하는데 바레시가 키가 작아서 걱정인 부분이고요. 2명 다 체이서, 말디니 5조, 바레시 9조 풀백은 테오 에르난데스랑 카푸 둘다 급여 25, 26자리를 사용해서 스피드 빠르죠. 짧은 패스, 크로스, 커브 능력치까지 좋은 건 카푸 테오는 항상 커브 부분이 좀 아쉬운 선수고 수비 능력치는 둘다 괜찮습니다. 금명다 체이서 해오는 7조 카푸는 5조 그리고 남는 급여를 골키퍼한테 다 투자했습니다. 능력치가 상당히 좋죠. 돈나룸마 급여 27을 투자했고 처음에 제가 이거 구매했을 때가 60조에 구매했나? 지금은 100조가 넘어버린 골키퍼죠. 처음에 이 팀을 400조 정도로 맞췄는데 부담가치가 일주일 만에 100조가 날라가 버렸던 a c 밀란인데 과연 성능이 나올지 출발해 보겠습니다. Don't you say why I'm a stranger now you Trapped inside this well because yeah. if you think God. Uh -oh. 300조 AC 밀란. 셰우첸코는 진짜 완전 가성비라고 해야 되나? 가격이 10조 대인데 10조 이상의 성능을 보여주는 선수라고 합니다. 이제 저자본 유저에게 셰우첸코를 추천드리면 이 UT 셰우첸코 무조건 추천드릴게요. 가격 이상의 성능을 보여준 선수고 굴리트는 여전히 굴리트라고 생각해요. 예전보다는 조금 아쉬운 성능이 나오더라도 공미에 굴리트를 쓰면은 몸방 버텨주고 중거리, 뭐 가마차기, 빡세 마무리, 신기한 상황이 많이 나오는 굴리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카카랑 모드리치. 카카도 원래 50조짜리가 10조가 돼버렸죠. 가성비 선수입니다. 10조 이상의 성능이 나왔다고 생각하고 모드리치도 50조짜리 선수인데 20조가 돼버렸죠. 가성비 잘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처음에 구매했을 때는 다 50조, 50조에 구매했는데 가격이 반토막 나면서 50조 대비 성능은 아쉬운데 10조, 20조가 된이 선수들은 가성비, 성능은 충분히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가투소랑 레이카르트, 가투소, 짝발 3. 패스미스 계속 나니까 얘는 웬만하면 쓰지 마세요. 레이카르트는 중원에서 든든하게 잘 버텨줬고, 수비 라인도 다 괜찮은데, 바레시는 헤더 부분이 역시 아쉽습니다. 침투하는 선수 역동작 없이 잘 따라가주기는 하는데, 키가 작다 보니까 헤더 경합에서 많이 밀린다. 말디니는 얘 가격이 얼마지? 5조 짜리인데 5조 이상의 성능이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돈나룸마 급여 투자한 느낌을 엄청 크게는 못 봤습니다. 이게 급여 27짜리 100조짜리 선수인가라는 생각이 드는 돈나룸마였고요. 본인이 수비를 잘 못하고 굴리트를 맛보고 싶다. 그러면 AC밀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수비가 든든하고 공격도 양발을 챙길 수 있는 AC밀란이라고 생각합니다.